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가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나 오리사 짱 못하는데. 해볼까?
적의 공격까지
빨까
해볼까?
빨까.
네, 오리사 해보겠습니다. 우리 팀 원일.
나쁘지 않지?
3, 2,
어디다 깔아야 돼? 여기다 깔아야 됩니까?
시작됩니다.
마음에 드는 가라.
수비하십시오.
전투가 시작된다.
아, 스부디 이리 온나.
하나 둘.
아, 스부디 이리 온나. 예이세야. 라인입니다, 라인.
제 공격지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솜브라 저기서 죽고 있네.
보이지 않는 것을.
아파.
어,
미친놈아.
안돼. 방벽 없다.
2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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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2초만.
아이씨.
어어.
애들 화력 좋네.
꼼짝 말라.
근데 여기다 깔면 안 되겠습니다요. 아, 해띠 아파.
띵.
아, 이런 씨부레 거. 아니, 제가 딸피를 만들면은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쉽군.
적들이 부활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지루할 틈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돈 빠가돈나 왼쪽에 있습니다요.
그래서 다 죽었습니다.
저 밑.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뒤로 뒤로 빠져. 거점 쪽으로 가자.
어, 이,
충전하는 중이야.
아, 안 할게요. 뭐 하지? 띠띠도 메르시 해줄 거야.
아, 메르시 하지 마.
메르시 할 거야.
일러라고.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거점을 잃었습니다.
마, 디바, 이리 온나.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마, 디바.
위치 변환 완료.
어, 디바짱! 디바짱! 디바짱!
궁극기가 준비됐어. 가자고. EMP 충전 완료.
어, 한조짱도 죽었어. 어, 야, 저걸 재우네.
제가 강해졌어요.
너 미친 새끼야.
제가 강해졌어요.
마, 들어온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딱총 맛을 봐라.
EMP 발동.
엥?
석양이
잠들어.
위도 좀.
어,
와. 아, 목표 에바.
일로 오면 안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건 오빠가 떠나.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모두 발사.
아, 한조 들어가라. 아유, 죄송합니다.
패배.
라인일 것 같아.